성재랑 기술 많이 걸어라, 이성재. 소매부터 제압하고 해. 자기 싸움하고. 수호는 지금처럼 연습하세요. 어. 그러니까 부드럽게 공격하고 싶은 건 다 하되 안전하게. 이거 뭐고? 정빈이가 진짜 붙네. 어, 다친다. 마지막에 몸을 수호야. 마지막에 너무 끝까지 막 하는 것들이 다칠 수 있으니까 조심해서 해. 에이, 다시 지금 똑같은 상황 반복해서 만들어봐. 어. 잡기 할 때부터 몸이 빨리빨리 움직여야지. 흔들어주고. 지금도 마음이 급하다. 안뒤축 걸려가 상대가 뒤로 물러나고 있는데 걷어붙이 들어가면 안 되지. 흔들어주고 안뒤축 딱 치고 네 중심 잡고. 에이. 자, 거기까지. 차려 경례.